아마사와 나츠키의 두 작품, 먼저 리뷰할 것은 친애하는 십 년 후의 너에게입니다. 소금지수 오랜만이네요. 구 점입니다. 주인공들이 아무 생각 없이 미래의 자신들에게 장래에 대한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십 년이 지나 고등학생이 된 그들은 자신들이 자신에게 보낸 타임캡슐을 열어보죠. 연락망을 잇고 이어 청춘의 고민을 안고 있는 이들에게 돌아간 이 편지들, 이 편지의 행방은, 그리고 이 편지를 받은 이들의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괜히 만점을 준 게 아닙니다. 거의 완벽에 가까운 완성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적당한 수의 등장인물들과 그 등장인물들이 고등학생이라는 범위 내에서 가질 수 있는 연결점, 그리고 그만큼 가질 수 있는 고민들, 옴니버스 스토리를 통한 각각의 캐릭터들의 개성적인 이야기, 그러면서도 따로 놀지 않고 모두 타임캡슐이라는 하나의 철학으로 연결되죠. 철학 파트가 뭐 얼마나 깊거나 아니거나 그런 걸 떠나서 걸리적거림 없이 깔끔하게 넘어간다는 점은 라이트 분야에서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고, 그거를 정말로 잘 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수명물이라던가 이런 미쳐 돌아가는 작품처럼 삭막한 느낌이 안 듭니다. 굉장히 맑고 깨끗해요. 이게 일본 작품들 특유의 감성이 있거든요. 삭막한 그런, 어, 고독감? 이 작품은 딱 즐길 만큼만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 전체가 후반부에 펑펑 터지는 건 없지만 꾸준히 잔잔하게 스토리를 이끌어 나가는 것이 꽤 있더라고요. 원래 그런 폭발이 없으면 작품이 루즈해질 수 있지만 높은 필력이 이 잔잔함을 잘 이끌고 있네요. 상당히 달콤한 수준으로 있습니다. 수준급의 필력이 뒷받침받아 짧은 분량임에도 잔잔하면서도 인상에 남는 임팩트를 남기죠. 작품은 로맨스가 아니지만 로맨스 요소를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의외의 장점이 될 것 같네요. 일본 라이트 문예들은 딴 라노벨이 아니라고 일러스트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 컬러 일러스트를 포함해서 동페이지 라이트 노벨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일러스트를 보유하고 있죠. 일러스트 의존도가 높은 작품은 아니지만 에피소드 시작 시점에서 보여지는 흑백 일러스트는 몰입을 더욱 쉽게 만들어주죠. 많은 부분에서 굉장히 괜찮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작품으로 넘어가 보죠. 팔월의 끝은 분명 세계의 끝과 닮아있다. 소금지수 칠 점입니다. 남주 와타리 세이고는 성인식을 위해 껄끄러운 귀향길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를 반겨주는 것은 이미 사별한 전 연인 아오이 토코에 대한 이야기들이었죠. 세이고는 그녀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그녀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그녀가 남겨놓은 교환 노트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이미 사별했던 연인들의 글씨들이 한 줄 한 줄 적혀나가기 시작하죠. 과연 이 정체불명의 연인들의 글귀들은 와타리 세이고를 어디로 이끌까요?
저는 여기서 봤네요. 여긴 폰으로 하던데. 시간을 넘어서 과거의 인물과 소통하는 작품입니다. 음, 솔직히 스토리만 쓱 보고 작품을 쓱 보면은 결말이 어떻게 될지 눈에 딱 보여요. 또 이런 류의 작품답게 작품 내의 판타지적인 요소들을 논리적으로 설명해 주지는 않죠. 전체적으로 스토리는 원인과 과정, 결과 모두 작품에 독자들이 넘어가 줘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작품들이 그랬던 말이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이 작가 너무 맹렬하지도 않고 너무 잔잔하지도 않습니다. 적당히 중간 단계의 감성을 잘 컨트롤하고 있어요. 로맨스도 위에서 말했지만 흐름이 좋은 편입니다. 플라토닉한 감정선을 잘 표현했어요. 아까 위에서 말했지만 전개가 예상이 됩니다. 그것 때문에 아무래도 이 여주가 죽을 거를 아니까 수명물이라는 느낌이 들긴 했어요. 특히 수명물에서 안 빠지는 거 있죠? 유서 읽기. 이것도 유서 읽었고 이것도 읽었고 이것도 삼 권 엔딩에 두 페이지인가 잔뜩 씁니다. 이거는 유서가 아니라 유언이지만. 그래서 이 작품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수명물 느낌이 물씬 난 거죠. 어, 밤중에 감성 터진 상태로 읽으면 된다 이거긴 합니다. 예상이 된다. 잔잔하고 질척거리지 않는다. 깔끔하긴 하지만 그러면 아무래도 어, 화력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죠. 이게 유서 파트에서 상당히 심합니다. 사실 수명물 감성으로 읽는데 어, 엄청 화려하게 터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약간 시큰둥하게 작품을 보게 된 것 같아요. 작품에 넘어가주지 않는다면 또 문제가 되는 거였어요. 몰입이 쉽지만 빠져나오기도 쉬운 상황에서 슬픈 이야기를 읽는 입장에선 어, 그 이야기를 부정하고 또 빠져나오고 싶어 하거든요. 그때 흡입력이 좀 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집중력이 좀 흐트러졌습니다. 총평! 좋은 작품이지만 독자가 조금 넘어가 줄 필요가 있다. 이거 군대 가기 전에 산 작품인데 드디어 리뷰하게 되네요. 작품은 재미있었습니다. 특히 친애하는 너에게가 더더욱. 어, 그리고 조금 트집을 잡긴 했지만 팔월도 나쁘진 않았고요. 하지만 팔월은 이런 작품이라면 좀 더 신선한 느낌이라던가 아니면 좀 더 질척거리는 부분이라던가 그런 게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